야, 얘들아, 화이팅 한번 해, 얘들아. 어, 화이팅 한번 해.
뭐야, 뭐야, 뭐야.
야, 위치 바뀌었잖아, 승원아. 성민아, 위치 바꿔. 아니야, 야. 넣어주면 되잖아.
어우. 우와. 그 생각을 하네.
오케이, 세이브.
지금 지금 세 골 넣었지?
야, 우정아, 너 안, 안, 하지마. 이지호 서 있지 말라 했지. 받아줘. 좋아, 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왜 빼? 자꾸 하라니까, 수아. 가야 돼, 가야 돼. 우정 가야 돼. 어? 놓치지 마, 놓치지 마, 놓치지 마. 가자.
음, 아니.
지호, 위에서 눌러줘. 아주 바짝, 아주 바짝. 쉽게 주면 안 돼. 야, 찬스 왔을 때 못 살리면 반대로 기회 가는 거야, 얘들아. 찬스 지금 몇 개야? 아직, 아직, 아직. 자, 자, 받으러 가. 괜찮으니까 우정아, 주의 확인하고 받으러 가. 너가 이제 앞에 거. 오케이, good. 한 번에. Good. 오케이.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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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줘.
리듬, 리듬, good.
어.
Good. 태영아, 괜찮아.
총 여섯 번 사만 원, 삼만 원이고.
수비할 때 사람 올리고.
어, 한 달 칠만 원이야?
우정아, 골대로 붙여줘도 돼.
그러니까 이
우정이 한번 킥 연습해봐. 가져, 가져.
연습하러 왔지.
골대로 붙여. 오케이. Good, 지호 잘 나왔어. 오케이.
좋아.
에헤, 끝까지. 압박. 수호 good. 그다음 이 차 동작 해야지. 오케이.
좋아.
Good. 그다음 여기 여기 누구야? 이설 와서 써야 돼. 소라 너가 그냥 따로 놀아. 오케이. 또 이겨내.
가자. 그렇지.
Good. 너가 해.
오.
미드 미드 사이 패스. Good. 아이 고개 들고 고개 안으로 안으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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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운데 가운데.
술 찬스 왔을 때 집중. 소라 찬스 왔을 때 집중. 소! 소! 좋아 좋아 그렇게. 자, 어 러닝으로 자리 잡아요.
그러다가
Clear clear clear. 오케이 good. 응. 이거 중앙 놓치지 마. 패스 너무 쉽게 준다 지금. 쫄지 마, 쫄지 마. 아주 바짝. 오른쪽이야 오른쪽. Good. 가줘야 돼. 자 이거 왜 지쳐서 못 가잖아 지금. 지호 가줘야지.
가자 가자.
지호 가줘야 돼. 빠르게 가줘야 돼.
아.
지호야! 안해 축구를. 네. 찬스 못 살리면 밀리는 거야. Good. 고개 들어. 사이 패스. 다 못 가면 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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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아우.
또 가야 돼.
컷 컷 컷.
찬스 만들어보자. 미루지 마, 미루지 마. 고개 들고, 고개 들고.
프리 프리.
오케이. 안으로 와야지. 사이 연결, 사이 연결. 오케이. 너가 해, 너가 해. 안으로 쳐, 안으로 쳐. 연결, 연결. 강하게. 오케이.
아이 아우 좋아.
이설 나이스.
코너 코너.
보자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태민아, 태민아 이렇게. 어. 롱으로, 롱으로. Good.
바로 바로.
마무리해야지. 해. 못 나오게.
이거 끝까지 주고받아. 태민 주고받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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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오케이, 태민 한 번 더. Good. 너 안으로 안으로. 너 앞으로 와봐. 천천히. 어. 태민아, 방금처럼 태민아. Good. 지호 빨리 내려와, 지호야. 지성 벌려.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와야 돼, 다 와야 돼. 라인 공격 한 명밖에 없잖아. 이게 이거. 오케이. Good. 야, 왜 성우야 왜 보고 있어? 야, 성우가 그렇게 해줬는데. 이거 이거. Good. 맞게. 맞아. 야, 성우야, 성우가 그렇게 해줬는데 너는 왜 보고 있어? 안 해줄 거야? 야, 라인 라인 라인. 자, 태민아 와야 돼. 지금 체력 없어. 사이. 어떻게 떼어내? Good. 오케이. 헤. 밀린다. 헤. 지호 가줘야 돼. 고개 들고 오케이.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태민 와줘야 돼. 힘들어도 와줘야 돼. 야, 안 뛸 거야. 와줘야 돼. 송태민!
쳐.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나이스.
오케이. 주지 마. 오른쪽. 자, 이솔 너 거야. 이솔 너 거야. 너가 이겨. 야, 와, 태민 너 거야. 이겨. 가야 돼.
받아.
오케이. 사이, 사이 연결. 반대.
좋아.
오케이.
아이고.
해, 왜 파울 아니야? 해. 지호 가야 돼. 태민 가야 돼. 찬스. 이솔 가야 돼. 이솔 가야 돼. 이솔 가야 돼. 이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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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괜찮아.
나이스.
자, 어서 good. 형 안 밀리면 돼. 태민 사이 공간 사이 주지 마. 태민. 이거 사이 주지 마. 태민아 사이 주지 마. 태민아 사이 주지 마. 사이 주지 마. 오케이. 지호 good.
좋아.
뒤로.
너무 멀어. 더. 소 와야 돼. 소 와야 돼. 소 와야 돼. 깜짝 와야 돼. 오케이, good. 소 잘했어.
가자 가자.
오케이, 소리 꺼. 이거, 이거.
컷.
너가 해. 해. 어깨 넣어. Good. 태민 good. 자, 태민아 붙여. 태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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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아 붙여. 야, 소라 올라가, 올라가. 그냥 붙이는 걸로 올려. 붙이는 정도로. 붙여. 그냥 붙여봐. Good. 가운데. 이거 태민 거. 아니 아니야, 가지 마. 오케이, 우선이 good. 아, 이거 good. 파워 나이스. 공간 주지 마, 더. 안으로 들어와. 공간 주지 마. 야, 멘트 체크해. 야, 태민, 야, 가져야 왜 포기해? 송소 발 뻗지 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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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지워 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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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가줘야 돼, 바짝 가줘야 돼. 오케이, 연결. Good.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마무리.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우.
얘들아, 멘트 잡아. 야, 멘트 놓치지 마, 얘들아. 태민 멘트 놓치지 마. 멘트 따라 안 가도 돼. 오잖아. 안으로 치고 들어오잖아. 그치, 소 잘했어. 생각했어 지금. Good.
패스 패스.
Good. 아, 아까워. 해. 이거 쇼 해야 돼. 쇼. Good. 고개 들어. 오케이. Good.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Good. 나와야지 근데. 이거 가야 돼. 이솔아 거기 서서 뭐해. 이솔 안으로 들어와. 이솔 몇 번.
컷. 그렇지.
오케이. 고개 들어.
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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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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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쏴. 나이스.
한 번 더.
어, 뭐. 어.
아, 좋아요. 나이스. 더 가도 되는데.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Nice nice nice.
어디 비었어? 어디 비었어?
지호 거. 소라 내려와. 소라. 야, 와야 돼. 수호 와야 돼. 오케이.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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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주고.
한 번 더.
쭉.
Good.
그렇지.
마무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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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오! 누구야? 아. 아, 잘했다.
아, 이지호. 지호야 뭐야?
지호가 왼발을 좀 지호랑 수호랑 애들 왼발을 좀.
자, 이게 수호 가져야 돼. 수호 가져야 돼. 걸려고. 야, 우성 와야 돼. 우성 와야 돼. 사이 공간 주지 마. 공간 주지 마. 더 바짝. 이제 바짝 붙어서 공간 주지 마. 공간도 주지 마. 쌓였다. 오케이. 수호 너가 해. 수호 너가 해. 너가 이겨. 너가 이겨. 고개 들어. 너가 이겨. 너가 이겨.
사이드, 사이드.
안 살려도 안 살려도 돼. 아, 멘트 잡아. 얘들아, 멘트 잡아. 수, 수호야 지금 적응하고 있어. 야, 우성아 와도 돼.
너무 좋아.
바짝 바짝 붙어서 공간이 너무 너무 넓잖아. 할 수 있는 공간. 이거 이거 지호. 우성 가야 돼. 우성 가야 돼. 누르지 말고 가. 눌러 눌러
그렇지. 그렇지.
눌러. 지호 체력 없다 지금.
그렇지.
눌러.
앞에, 앞에.
우성아 던져줘. 던져줘. 하준아 안으로 들어와 있어. 하준.
좋아. 가자. 아이고, 약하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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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거 왜, 왜 이렇게 흘려.
왜 피해 임마? 나이스.
오케이. 너가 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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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 대일 이 대일 받아. 이 대일. 야, 혜민 혜민 이 대일 이 대일. Good.
들어가, 들어가.
혜민아 혜민아 쉽게 해보자. 드리블 하지 말고 전개. 웃어.
반대 뛰어.
소 가야 돼. 오케이. 혜민 받으러 와. 받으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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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야, 소리 줘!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잡으면 안 돼. 손을. 이솔 내려와. 이솔 내려와.
안 가도 돼. 솔 안 따라가도 돼. 자, 바운드 되잖아. 바운드. 클리어.
가자 가자 가자.
해야 돼. 클리어. 이거 이거 지워. 야, 이솔 여기 벌려. 이솔 벌려. 빨리 와. 소! 소 킥. 소 킥. 소 여기 소! 킥. 소, 소 온다. 소라 온다. 저 받아. 너가 해.
야, 쏘 줘.
고개 들어. 고개 들어. Up, down. Good. 고개 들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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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Good. 야, 와야 돼, 와야 돼. 발 뻗지 말고 수비 자세. 오케이. Good. 야, 여기서 주지 마.
다 나갔다 나갔어.
예상하고 있어. 수비 자세 알려주잖아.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중앙 다 내줬어 지금. 반대 전개할 거 아니야. 맞아?
잡아 잡아.
에이, good. 은자 들고 차봐. 강하게 차봐. 괜찮아, 차봐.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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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돼. 왜 들이대야 돼 이거. 말 안 했어. 어, 너가 이거, 너가 이거, 태민아, 너가 이거. 형 하고 와야지. 와야 돼. 소라 와야 돼. 소라 와야 돼. 어. 너가 이거. 괜찮아, 괜찮아. 빨려 들어간다. 헤이.
키퍼 키퍼 나와.
오케이. 은재 아까처럼 한 번 더. 야, 가줘야 된다고, 지원아.
좋아.
바운드잖아, 바운드. 헤이. 야, 와줘야 된다고. 발 뻗지 말라니까. 이거 소리 와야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야, 여기서 하나 내주면 안 돼. 야! 야, 지호야, 내려와서 받아봐. 지호야, 지호가 받아. 지호 어디 있어? 오케이, 고개 들어. 헤이, 받으러 가. 사이, 사이.
들어가 갖고 와. 가서 갖고 와.
지호야, 옆으로 아니야, 사이. 태민. Good, good. 오케이.
받아 받아줘 받아줘 받아.
사이, 사이.
더 뛰어. 앞으로 가. 재욱이. 더 가.
오!
오케이.
지영이 잡고, 지영이.
또, 아, 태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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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일 하지 마.
지영이 잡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더 가.
주야, 쭉. 쭉 와야지, 쭉 와야지. 없잖아, 없어, 없어. 없어야 돼, 어차피.
컷, 컷, 컷. 나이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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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고개 들고. 태민 일로 와. 아니면 못 먹겠으면 와. 근데 왜 안 해? 야, 여기 있잖아. 또 있잖아. 야, 이설 일로 벌려. 너 여기 사이 넣어. 어, 열어. 어, 헤이, 헤이, 그렇게 해. 주고 받아. 하이, 어.
그렇지. 아,
잘했어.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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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태민 안에 잠깐 안에 너 안에 주지 마. 오케이, 너가 해봐.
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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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야, 이설 여기까지 벌려. 빨리 얘들아. 야, 또 일로 와,
뭐 할 거예요? 뭐 할까?
이설 벌려, 여기까지 벌려. 이설 여기까지 벌려. 똑같아. 야.
지가 추천 좀 해줘.
어, 어, 연결, 연결, 연결. 은성아, 너가 안 해주면 다 진짜 다 나와. 야, 무너질 거야. 은성아, 얘들아, 수비를 안, 아, 어렵다. 야, 만들어. 너네 하나 한 골 넣어야 된다. 이겨 와. 하이, 어?
컷. 그렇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야, 나 또 어디가 와.
올라가 올라가.
이리 와. 다 와. 아니, 넌 해야지. 오라고 이주. 가, 가까이서 하라고. 해, 만들어. 야, 거기 맞아? 주의하게 안 해? 해. 사이 연결. 리턴. Good. 사이, 사이, 사이 넣어. 그래. 너, 넣어, 넣어, 넣어. 아, 태민아. 태민! 다 일 대일 아니잖아, 지금.
아웃.
오케이, 한 번 더 그렇게.
재범굿 재범 재범굿.
가서 리턴 줘. 리턴. 후어, 너가 받아, 리턴. 한 번 연결. Good. 야, 미루지 마, 우성 나가! 미루지 말라고, 우성! 고개 들어!
줘, 줘, 줘.
야, 또 벌려. 야, 나 이걸 벌려. 수아, 여기 벌려. 빨리 뛰어서. 연결, 연결. 열어. 와, 더 와. Good, 너가 해. 안으로 들어와. 한 번 더. 한 번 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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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여기 너가 해. 너 뛰어, 같이 뛰어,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다 같이 올라가. Good. 동성아, 가야 돼. 밀리면 안 돼.
아.
동성아, 밀리면 안 돼. 와줘야 돼. 다 내려와. 시호야. Good. 야, 다 붙어. 소라, 다 붙어. 안쪽으로.
그렇지.
야, 지호 빨리 해, 빨리. 야, 가까이 붙어. 이절 준비 안 해. 연결, 연결. 또. 야, 신수 안 와. 또, 또. 주고 가. 주고 와. 송태민 안 뛸 거야. 이 분밖에 안 남았어, 송태민.
가자 가자 가자.
이거 해야 돼. 우선 사이드 있잖아. 여기 길잖아. 사이드 있잖아. 오케이, 밀리지 마. 태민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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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맞아, 밀리면 안 돼. 오케이. 와줘야 된다고, 태민아. 얘 열심히 뛰잖아. 끝까지 와줘야 돼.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야, 우성, 태민, 야, 수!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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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빨리 연결해. 오케이, 이거 너 거야, 너 거야.
좋아.
밀리면 안 돼. 너가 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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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자, 사이 연결, 연결, 반대, 반대, 반대.
패스 패스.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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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반대 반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더 와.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와! 잘한다.
붙어 붙어 붙어.
해야 돼. 하나 더 해야 돼. 지호야, 승우야, 내려와. 아, 그냥 해. 태민아, 이 분 남아서 해. 어? 어? 안 하라고 이 분. 태민아, 너 한 명 나오면 여기 자리 다 비어. 이거 수호 가, 수, 이설 가야 돼. 이설 안 할 거야. 이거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오케이, 와, 와야 된다니까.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네, 내가 끝까지 이 분 남았어. 빨리 해. 야, 숫자 붙었어? 아, 묶었냐고 그냥. 야, 가까이 붙어 뛰어봐, 분명히. 야, 너네가 기회 연습해놓고 안 살리게 얘네 기회 바로 살잖아, 기가. 거기 안 들어와?
주고 주고 주고. 다시. 그렇지.
한 번 더. 너가 해, 너가 이겨, 너가 이겨, 이겨, 이겨.
좋아 좋아.
너가 이긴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야, 한 골 만회 잘했어. 내려와.
야, 이주 안 가도 돼. 라인 무너져, 이주. 밀고 오잖아. 사이사이, 사이사이. 수아야, 사이사이. 은재야, 가.